누가복음 십삼 장 일 절부터 구 절 말씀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때 마침 두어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은 일로 예수께 아뢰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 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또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열여덟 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다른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포도원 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삼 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같이요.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 시대에 이스라엘 사람들을 어, 자극하는 두 가지 사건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갈릴리의 순례자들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제사를, 어, 희생제물을 바치면서 제사를 드리려고 할 때 빌라도 총독이 몇 명을 학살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이제, 어, 마침 두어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은 일로 예수께 아뢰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실로암 연못 근처의 망대, 이 성벽이 무너진 거예요. 그래서 열여덟 사람이, 어, 죽게 되는, 어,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두 가지 사건을 예수님께서 이야기하시면서 회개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계시는, 어, 본문 내용입니다. 뭐 우리나라로 하면 예전에, 어, 삼풍백화점이 무너지고 성수대교가, 어, 무너져서 많은 사람들이 아까운 희생을 당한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어, 이런, 어, 큰 사건처럼 예수님 시대에, 어, 실로암 망대 성벽이 무너져서 열여덟 사람이 희생당하고 또, 음, 빌라도 총독이 많은 사람들, 갈릴리 사람들을 이렇게, 어, 살해하고, 어, 예수님 시대에 그 예수님이 태어날 때는 헤롯 대왕이 있었죠. 헤롯 대왕이 원래는 이 사람 그 에서의 후손인 에돔 출신이에요. 에돔이라는 나라의 유력한 가문 출신인 안테파트레라는, 안테파테르라는 헤롯 대왕의 아버지가 로마의 황제들, 유력한 자들과 어, 친분을 맺으면서 유대의 어, 지방 장관이 돼요. 유대 지방의 행정관이 되는데 갑자기 암살을 당하고요. 이제 그 안티파테르의 아들인, 어, 둘째 아들인데요. 이 안티파테르의 아들인 헤롯 대왕이 어, 유대의 왕이 되죠. 헤롯 대왕이 죽은 후에는 세 아들에게 어, 아버지 헤롯 대왕이 통치하던 지역이 분할해서 통치되어요. 어, 예루살렘과 사마리아, 유대와 사마리아 지역은 헤롯 아켈라오라는 사람이, 그 다음에 갈릴리 지역은 헤롯 안디바라는 사람이, 그 어, 동북쪽의 지역은 헤롯 빌립이라는 사람이, 세 아들이 아버지 헤롯 대왕이 통치하던 지역을 분할해서 통치하는데, 예루살렘이 있는 유대와 사마리아 지역의 아켈라오는 에이디 육 년, 어, 주후 육 년에 바로 총독으로 이제, 어, 아켈라오가 이렇게 폐위되고요. 물러나고 로마 총독이 직접 통치해요. 처음에는 총독들이 삼 년씩 어, 임기를 가지고 통치했어요. 유대 지역을. 그래서 세 명의 총독이 지난 후에 네 번째부터는 이제는 십 년씩 통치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십 년씩 통치하는, 어, 코포니우스, 또 암비비우스, 루푸스 이 사람들은 삼 년씩 하다가 네 번째 통치한 총독이 그라투스라는 사람이 십오 년에서 이십육 년까지 했고, 다섯 번째 총독이 빌라도 총독이에요. 이십육 년부터 삼십육 년까지. 그래서 빌라도 총독이, 어, 통치한 그, 어, 시기에 빌라도 총독은 뭐, 어, 굉장히, 어, 포악한 그러한 총독으로 알려져 있어요. 그러니까 좀 반항적인, 원래는 갈릴리 사람들이 당시, 어, 사람들의 의식 속에 굉장히 반항적인 사람들로 인식되고 있었어요. 그 중에, 어, 특별히 뭔가 문제가 있었는지 빌라도 총독, 이 포악한, 어, 통치자가 예루살렘 성전에서 희생제사 드리려고 왔던 그런, 어, 갈릴리 사람들을 살해해서, 어, 몇 명을 학살해서 제물에 피를 섞은 일로 예수님께, 어, 말한 거죠. 뭐 이 두 가지 사건, 빌라도 총독 사건이랄지 아니면 실로암 망대가 무너져서 사람들이 죽은 사건을 당시 사람들의, 어, 해석에 의하면 그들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에요.
사실은 그렇지는 않은데 성경적으로 보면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의 생각은 주로 이제 바리새파의 영향을 받았는데요. 당시 바리새의 해석에 의하면, 바리새파 사람들의 해석에 의하면 그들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다 라고 생각하고 예수님께 질문을 던지는 거죠. 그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은 그 사람들이 희생당한 갈릴리 사람들이나 실로암 망대가 무너져서 희생당한 예루살렘 사람들이 다른 갈릴리 사람이나 유대 예루살렘 사람들보다 죄가 더 많아서 희생당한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당시 바리새주의의 어떤 사람들의 생각을 어, 주님은 뒤집어 엎은 거죠. 우리로 하면 삼풍백화점이 무너지고 성수대교가 무너져서 희생당한 사람들이 다른 서울 사람들보다 죄가 더 많아서 희생당한 것이 아니다. 이렇게 주님은 말씀하신 거예요. 네. 너희도 회개하지 않으면 그렇게 심판을 받을 것이다 라는 것이죠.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네, 그렇게 알고 있었어요. 당시 유대인들의 생각에 의하면. 그런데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살해당한 갈릴리 사람들이 죄가 더 많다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않으면 이와 같이 망하리라. 회개하지 않으면 너희도 파멸을 피할 수 없을 것이다. 실로암 망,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열여덟 사람이 예루살렘의 다른 사람들보다 죄가 더 많아서 그렇게 희생당한 줄로 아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예. 그러니까 우리보다 죄가 더 많아서 세월호 아이들이 희생당한 게 아니에요. 삼풍백화점이나 성수대교에서 희생당한 것이 그들의 죄가 우리들의 죄보다 더 많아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다 사실은 회개하지 않으면, 그 말은 뭐예요? 심판받아 마땅하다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다 그렇게 심판받아 마땅하기 때문에 회개하지 않으면 죄가 많아서 재난을 당한 것이 아니다. 너희도 똑같다. 그럼요, 회개하지 않으면. 어제 우리가 주님의 말씀이 지금 죄진 사람이 그 원고 측과 함께 피고를 당해서 재판정으로 가는 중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재판장에 가기 전에 거리에서, 길거리에서 화해해서 푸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감옥에 갇히겠죠. 죄값을 다 치를 때까지. 모든 지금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의 재판정 앞으로 걸어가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죄가 없으면 상관없겠지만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이것이 하나님의 선언이에요. 재판정, 하나님의 재판정으로 가는 사람들이에요. 우리 모든 인간들은. 그럼 어떻게 해요? 하나님과 화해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죄가 없으면 걱정 안 해도 돼요. 그러나 죄가 있으면 길거리에서 재판정에서 판단, 심판 받기 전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기 전에 너희는 죄가 없어서 지금 살아가고 있는 줄 아느냐? 그렇게 갑자기 희생당한 사람들은 너희보다 죄가 더 많아서 그런 희생을 당한 줄로 아느냐? 아니라. 너희도 회개하지 않으면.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대에 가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 심판대 앞에 서기 전에 길에서 해결을 해야 되는데 그 해결의 방법이 뭐냐면 회개하는 거예요. 회개하는 것. 그럼 무엇을 회개할까요? 그 다음 비유에서 육 절부터 말씀하고 계세요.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무화과나무 왜 심었겠어요? 무화과 열매를 위해서 심었겠죠. 사과나무 왜 심겠어요? 사과 열매를 위해서. 이런 식이죠. 네. 그런데 무화과 열매가 맺히지를 않아요. 그럼 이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어요? 그 무화과 나무를. 삼 년을 와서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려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당연히 찍어서 그냥 땔감으로 장작 불쏘시개라도 써서 어, 해결하고 다른 무화과 나무 심겠죠? 당연하죠. 그랬더니 그 어, 포도원지기가 주인님, 올해도 그대로 어, 놔둬주세요. 내가 두루 땅을 파고 거름을 주리니 올해 그렇게 정성을 다해서 열매를 맺으면 좋겠지만 만일 올해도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세요. 이렇게 포도원지기가 말한 거예요. 그러면 이 무화과 나무는 지금 어떤 인생을, 아, 인생은 아니네요. 목생이네요. 어떤 나무의 생을 살고 있는 거예요?
최후 일 년을 사는 거예요. 그죠? 마지막 일 년이에요. 그런데 올해도 열매를 맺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포도원지기가 찍어버릴게요. 내가 찍을게요. 아니에요. 자세히 보시면 주인이 찍어버리세요. 예요? 이 주인은 하나님이잖아요. 내가 마지막 일 년, 한 해만 더 땅을 두루 파고 거름을 잔뜩 주어서 정성을 다해 보겠습니다. 올해 열매를 맺으면 가장 좋고 열매 맺지 않으면 하나님이 찍어버리세요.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네. 오래 참았어요. 삼 년 기다렸어요. 그런데도 열매가 없어요. 예수님은 갈릴리 사람들, 예루살렘에서 실로암 망대 무너져서 희생당한 사람들, 너희들보다 죄가 더 많아서가 아니다. 너희도 회개하지 않으면 이와 같이 망하리라. 뭘 회개할까요? 이어지는 비유를 통해서 열매 맺지 못한 죄예요. 무화과 나무는 무화과의 열매를 맺어야 하잖아요. 그런데 열매를 맺지 않으면 이파리만 무성하면 찍어버리겠죠. 불쏘시개에 던져서 땔감으로라도 쓰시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회개해야 되는 본질적인 것은 뭐냐면은요, 무화과 나무가 무슨 나쁜 짓을 해서라기보다는 열매를 맺지 못해서예요. 뭘 회개해야 되는가? 뭐 십계명을 안 지켜서, 뭐, 어, 도둑질해서 이런 거 다 회개해야죠. 그런데 이 무화과 나무를 찍어내 버리듯이 열매를 맺지 못한 사람은 찍어내는 거예요. 무슨 열매일까요? 우리가 맺어야 될 근본적인 열매는 무엇일까요? 여러분, 인간이 맺으면서 살아야 될 열매가 뭐냐면, 하나님이 왜 만드셨냐면, 이 포도원 지기가 왜 무화과 나무를 심었냐면 무화과 열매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왜 우리를 세상에 보내셨냐면 우리가 맺어야 될 열매 때문이에요. 우리는 그러면 왜 만들어졌어요? 사랑의 이중계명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면서 살라고 인간은 만들어진 거예요. 공부하라고 만드신 거 아니에요. 회사 다니라고 만드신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랑의 파트너예요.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 사랑하기 때문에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고, 그게 가장 중요한 율법과 선지자의 대강령, 하나님의 말씀의 대강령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라니까 이제는 선악과 따먹은 게 뭐예요? 하나님을 하나님의 자리에서 끌어내리고 하나님을 제거시킨 거예요. 그리고 너 눈이 밝아져서 너가 하나님처럼 되어 자기가 자기 인생의 하나님이 되고 자기가 자기 인생의 주인이 되고 왕노릇해요. 이걸 죄라고 그래요. 하나님을 하나님의 자리에서 끌어내리고 내가 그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 노릇하는, 내 인생의 주인 노릇하는 것. 죄예요. 이건 하나님 사랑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사랑의 반대는 우상숭배고 영적 타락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께 감사하지도 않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배하지도 않는 세상에 썩어질 것들을 하나님으로 섬기는 우상숭배, 아니면 자기 자신을, 우상숭배는 자기를 위해서 하거든요. 자기 자신을 신격화하는, 하나님으로부터 제거되니까 자기 자원의 한계 속에 갇혀요. 능력도 지식도 사랑도 불안해요. 그래서 남의 것을 빼앗아요. 내 것을 키우기 위해서. 이게 이웃 사랑하지 않는, 이웃을 사랑하라니까 이제 이웃을 착취하고 이기적이고 탐욕스럽게 죄를 짓죠. 그래서 이런 모습으로 전락해버린 인간들. 예수님이 왜 오셨어요? 죄 때문이에요. 우리를 다시 십자가에서 죄값을 대신 치러주심으로써 하나님을 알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어요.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알아야 믿죠. 예수님이 오셔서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알려주셨어요. 그리고 우리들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대신 심판을 받으셨어요. 예수님을 알게 되면 이제는 더 이상 우상숭배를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제거시키고 자기가 주인인 것처럼 하나님인 것처럼 자기 인생의 왕노릇하면서 살 수가 없어요. 그렇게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사랑을 통해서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삶으로 서서히 변화되게 돼요. 이게 열매예요. 인간은 본디 무화과 나무가 무화과 열매를 맺도록 땅에 심겨지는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면서 살도록 이 땅에 보내졌어요.
그런데 죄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심판이 임했고 예수님은 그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심으로써 이제 다시 우리의 본 모습, 하나님께서 창조하시던 계획 그대로 회복시켜 주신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상명령, 땅끝까지 이 복음을 전하라는 이 지상명령을 소중히 여길 수밖에 없어요. 죽어가는 영혼이 다른 무엇으로도 살아날 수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믿음으로써 그들도 우리와 같이 됨으로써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서 세상 살아가는데 두려움이 없고 세상에 대한 능력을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고 지혜와 지식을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고 사랑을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으니까 이제 사나 죽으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살아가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섬기고 경배하면서 살아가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소중히 여기시는 사람들을 귀하게 여기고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회복이 되었어요. 예수님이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는 이 지상명령에 순종하면서 열매 맺는 저와 여러분의 삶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기회예요. 일 년만 더, 일 년만 더예요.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두 개의 나무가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예요. 이게 이스라엘이에요. 계속 열매 맺지 않으면 계속해서 너희가 회개를 거부하고 하나님께서 너희를 만드신 그 목적을 벗어나서 계속해서 불신앙을 고집한다면 너희 마지막 일 년이다. 너희도 그렇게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하나님의 선민, 하나님의 백성의 지위를 잃어버리고 망하게 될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과 성령의 역사를 우리에게 부어주시면서 한 번 더 기회 주신 거잖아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명절의 아침 주님 앞에 깨어 예배하며 기도할 수 있는 시간 주시니 감사합니다. 어쩌면 올해가 우리에게 마지막 일 년일 수도 있습니다. 그날과 그 시간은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주님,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심판대 앞을 향해 걸어가는 중입니다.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바른 믿음으로 살아가게 도와 주옵소서. 열매 없이 잎사귀만 무성한 무화과나무처럼 살지 말게 하시고, 겉은 멀쩡한데 영혼이 죽어버리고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사랑도 첫사랑도 다 잊어버리고 이웃을 향한 뜨거운 희생의 사랑도 다 무시한 채 오로지 세상에서 나의 욕심과 나의 만족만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다면 빨리 회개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과의 첫사랑을 회복하고 바람이 불지 않는 선풍기가 아무 의미도 없고 소리를 키워주지 못하는 마이크가 아무런 의미도 없는 것처럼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나무처럼 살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의 파트너답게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것답게 우리 곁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고 소중히 여기면서 열매 맺는 삶, 특별히 온 열방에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려내는 선교로서 사랑을 실천하고 구제로서 사랑을 실천하는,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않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을 실천하는 실천적 무신론자가 되지 않는 참된 믿음의 소유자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우면동 교우들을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